자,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아까 요거 가져오셔도 되겠네요. 요거 어디 갔어? 요거 문제 푼 거에서 요거 가져오셔도 되겠네요. 아까 이거 정렬이 안 됐었죠? 요거 한번 정렬을 해보겠다 이거예요. 자, 일단 정렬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오더라는 함수를 쓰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됐죠? 자, 근데 좀 이상하게 나올 거예요, 이게. 자, 이게 이제 인덱스 역할을 해가지고 정렬이 돼서, 그죠? 높은 거, 그러니까 제일 낮은 거 순부터 높은 거 순으로 인덱스를 구해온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, 자, 이 값에서 실제 우리 브이원이라는 벡터 값에서 일이 제일 작은 값이거든요. 일의 위치가 이잖아요. 그래서 이가 여기 제일 첫 번째 온 거예요. 일의 위치란 뜻이죠. 그 다음이 이잖아요. 그 다음 작은 게. 그죠? 얘가 일곱 번째 있죠? 그래서 그 다음 칠이 온 거예요. 이가 칠 번째 있다는 뜻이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, 다음 삼인데 여기 이가 또 있죠? 그래서 얘는 또 삼이 온 거예요. 세 번째 있으니까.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의 의미는 제일 작은 게 이 번째 있다. 그 다음 작은 게 일곱 번째 있다. 그 다음 작은 게 세 번째 있다. 그 다음 작은 게 여덟 번째 있다. 해서 작은 거 순으로 인덱스를 구해온 겁니다. 그래서 브이원에다가 이 인덱스를 다시 넣어주시면 작은 거 순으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정렬을 할 수가 있죠. 됐죠? <clears throat> 자, 만약에 이제 이거는 작은 거에서 큰 거 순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큰 거에서 작은 거 순으로 가려면 자, 브이원에다가 그냥 마이너스 붙이시면 됩니다. 그죠? 왜 이게, 이게 어떤 원리냐면 작은 것부터 찾아주잖아요. 그죠? 근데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은 그죠? 벡터 브이원 벡터의 모든 값이 음수가 돼버리거든요. 그죠? 음수는 작은 게 큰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반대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원리로 큰 거부터 작은 거 순으로 가게 정렬할 수도 있습니다. 됐죠? 그래서 십일부터 작은 거 순으로. 자, 그러면 이제 행렬 정렬은 어떻게 하면 되죠? 자, 매트 원이라는 행렬이 있는데 어, 얘네들은 이제 딱 행과 열로 구조화되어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렬을 하실 때, 자, 이 행을, 행을 정렬하실 때 기준을 하나 정해야 됩니다. 기준이 너무 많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어, 내가 이 행을 지금 십, 십을 포함하고 있는 이 첫 번째 행과 오를 포함하고 있는 두 번째 행, 구를 포함하고 있는 세 번째 행에 정렬을 오가 제일 위에 오고 그 다음 구가 오고 십이 제일 아래로 오게 이 첫 번째 열의 값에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을 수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열의 값을 기준으로 해서 작은 거부터 큰 거 순으로 또는 큰 거부터 작은 거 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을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행을 우리가 구해야 되잖아요. 행을. 행의 인덱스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일단 첫 번째 열에 값을 가지고 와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음, 오더를 이렇게 줘볼게요. 잠깐만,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해야겠네. 어, 자, 이렇게 해야겠네요.
이, 삼, 일. 그러니까 첫 번, 이 일 번 매트릭스, 매트 일의 매트릭스에서 첫 번째 열을 대상으로 ordering을 한 거죠. 작은 거 순으로 하는데 두 번째 행이 제일 작다라는 거고, 세 번째 행이 그 다음 작다라는 거고, 첫 번째 행이 제일 크다라는 뜻이겠죠. 맞죠? 그죠? 두 번째가 제일 작고 오니까, 세 번째가 구니까 그 다음 작고, 첫 번째가 십이니까 제일 크죠. 그래서 이 인덱스를 얻어왔으니까 이 인덱스로 우리가 행을 순서대로 가져오면 되잖아요. 그래서 mat 일에 행은 여기다 넣어야겠죠. 컴마 앞에다가. 열은 그냥 전체 다 가져올 거면은 딱히 안 정해주셔도 되고. 그럼 내가 첫 번째 열 값을 기준으로, 그죠? 작은 거부터 나오게 하는 오름차순 정렬한 거고요. 반대로 얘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얘 나오고 그 다음 얘 나오게 하려면 마이너스 붙이시면 됩니다. 그죠? 그럼 십이 먼저 나오죠. 그 다음 구가 나오고 그 다음 오가 나와야죠. 그래서 이제 우리는 행만 가지고 했는데 이걸 그대로 응용해서 열에 적용해도 됩니다. 이 열, 이것도 십, 백, 삼십, 사십이면은 정렬이 안 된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십, 삼십, 사십, 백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오더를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거는 이제 시간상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요.